Everywhere the pollen could dissipate, but that hasn't been the case, of course.
네, 오늘은 마요르카와 발렌시아 경기를 보러 갔던 영상을 편집했고요. 여기는 경기장 바깥의 모습이고 흥겹죠? 흥겹습니다. 역시 스페인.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카바니 선수, 강인 리 선수 몸풀러 나왔고요. 이때 한창 몸이 좋을 때였어요. 폼이 좋을 때. 아, 음악 신나요. 레게톤 음악이고요. 이걸 스페인에서 정말 인기 있는 클럽 가면 맨날 나오는 그런 음악입니다. 아미에, 아미에. 레미코라송. 이강인 선수 선발로 나왔고 경기 시작합니다. 발렌시아 원정팀의 선축으로 시작하는 경기. 전반 십 분까지 영 대 영의 순간 프리킥 찬스 맞은 마요르카 이강인 선수 킥. 아쉽게 수비에 성공한 발렌시아. 그리고 이강인의 멋진 탈압박 이후에 마요르카의 크로스. 또다시 수비에 성공하는 발렌시아. 그리고 이어서 마요르카의 득점으로 이어졌고요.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그 마요르카의 득점 루트가 무방 라인, 무리치, 강인, 리의 라인이 정말 강력하게 시즌을 보냈는데, 근데 이날은 무방 라인은 아니었지만 무리치, 무리치. 그리고 이날 경기는 이강인 선수의 친정팀 발렌시아 상대로 일 대 영으로 승리했습니다.
Climbing everywhere and the pollen could dissipate, but that hasn't been the case, of course.
마요르카가. 그리고 난생 처음 유럽 축구 직관 갔다가 중계에 잡힌 하치도.
Con, eh, tenía, parecía balones el campo. Eh, viéndolo ahora en comparativa es un campo practicable, pero sí que estamos tan acostumbrados.
오늘 영상 마무리해 볼게요.